안녕하세요. SK브로드밴드 비티비에서 여러분과 자주 만나고 있는 뽀로로예요. 오늘은 제가 기쁜 소식을 가져왔어요. 짜잔! SK브로드밴드 초고속 인터넷이 국가 고객 만족도 일 위에 이어 한국 서비스 품질 지수에서 일 위를 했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주신 큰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선물을 준비했어요. SK브로드밴드의 서비스 중 원하는 상품에 가입하시면 이십삼 인치 티비 모니터는 최대 무료! 벽걸이형 사십이 인치 엘이디 디지털 티비는 최저 오십일만 팔천 원! 추운 겨울을 준비하는 필수 가전제품 최신 가습기가 최대 무료! 프랑스 고급 커피머신 세트도 무료로 드립니다. 빅 할인 찬스로 누리는 컴퓨터 분야 혜택! 고성능 데스크탑 컴퓨터 최신 에이치피 포토 프린터도 최대 무료로 드립니다. 엄마라면 모두 주목! 주방의 아름다운 변신! 네오플램 주방기기 풀세트와 가족의 건강을 책임지는 정관장 홍삼 세트를 최대 무료로 드립니다. 게다가 휘슬러, 르쿠르제 등 다양한 주방 브랜드 제품 파격 할인까지 놓치면 후회할 거예요. 우리 아이를 위한 혜택! 다양한 하기스, 군기저귀 세트를 최대 무료로 드리고 유럽형 퀴니, 스토케 유모차도 파격 할인해드려요. 빅 할인으로 시작하는 취미생활! 보드장비 풀세트가 파격 할인으로 최저 칠만 삼천 원! 다이하쿠 자전거가 최저 팔천 원! 생활이 더욱 활기차겠죠? 플러스 이벤트! 즐거운 쇼핑 찬스에 기쁜 소식이 하나 더 있습니다. 가입하신 고객 중 매월 천 명에게 해피 상품권을 추첨 증정해드려요. 기쁜 소식과 함께 드리는 기분 좋은 선물! 통신요금 절약번호 일공육으로 상담하시고 선물 받아가세요.